네. 사도행전 3장 17절부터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며 너희 관원들도 그리한 줄 안다. 베드로가 이제 이런 말 할 수 있잖아요. 형제들아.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유대인들을 향해서 형제들아 이렇게 말하고, 너희가 알지 못해서 그리했다. 관원들도 알지 못해서 그리했는 것을 안다. 예. 자, 죄를 지적을 했지만은 너희가 예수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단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부인했다. 이거는 이제 지적이죠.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자를 부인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다. 이거는 죄에 대해서 분명히 지적한 거죠. 그죠? 자, 죄에 대해서 분명히 지적하고 그 다음에 17절에 가니까 알지 못해서 그랬다. 어? 그걸 내가 알고 있다. 이거. 그죠? 아, 이게 이제 진짜 이거 이제 아주 복음 안에서 굉장히 지혜로운 거죠. 예. 그러니까 예, 분명히 죄를 지었지만 알지 못하고 그랬다. 이게 예수님의 마음이잖아요. 예수님도 십자가 달릴 때 저들이 나를 십자가 못 박지만은 저들이 알지 못해서 그렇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사람이 죄를 짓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은 속아서 그런 거예요. 속아서. 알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예. 그래서 베드로도 자기도 속아서 예수님을 부인했고, 뭐 가룟 유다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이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을 분명히 너희가 했다 하지만, 그죠? 예, 사단이 눈을 어둡게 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잖아요. 자, 이게 이제 하나님의 마음이죠. 너희들이 예수를 죽였지만은 그거는 사단에 의해서 너희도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했다. 어쩔 수 없이. 이게 사랑이죠. 자, 우리도 형제들과 하나 되려면 이걸 알아야 돼요. 그 사람이 그렇게 죄를 지어도 알지 못해서 그랬다. 그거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아, 저 사람이 옛사람과 저 사람을 알지 못해서 저렇게 행동을 했구나. 근데 그걸 알면 그게 이제 넘어갈 수 있는 거죠. 저 예수님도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할 걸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를 안다 하는 것은 육으로 보면 그 사람이 얼마나 연약한지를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도 너희가 알지 못해서 그랬다. 이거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이방인들의 손을 빌어서 십자가 박아 죽였다. 어마어마한 죄죠. 근데 그 어마어마한 죄도 이야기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너희가 알지 못해서 그렇다. 이렇게 이야기했죠. 18절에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의탁하사라는 말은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 자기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자기가 기름 부은 그리스도가 해 받을 것을, 고난을 당할 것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다. 자, 여기 보면 주어가 하나님이에요. 여기 보면 하나님이 뭐예요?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고난받을 것을 미리 알게 하셨죠. 누구를 통해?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 그리스도가 해받을 것을 미리 알리셨죠. 이사야서 같은 경우에 고난받는 종의 노래가 있잖아요. 그 다음에 미리 알렸을 뿐 아니라 하나님이 이와 같이 이루셨다. 실제로 고난받고 십자가에 죽도록 허용하셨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예수를 팔아서 죽였지만 그거는 하나님이 이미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 미리 다 알게 하신 것이고, 또 너희들이 했지만은 하나님이 이와 같이 이루셨다. 자기의 그리스도가 해받는, 고난받는 것을 하나님이 이루셨다. 그렇죠? 하나님이 그 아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도록 하셨잖아요. 자, 그게 나쁜 게 아니란 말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은 모든 옛사람, 모든 옛것, 옛하늘, 옛땅을 다 끝내기 위해서 아들을 십자가에 죽게 하셨다. 자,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서 너희가 죄 없이함을 받으라. 자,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킨다는 것은 이제는 그 뭐예요? 하나님이 보내신 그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너희가 율법에서 이제 헤어나서 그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사는 거기로 돌아오란 말이에요. 그래서 너희가 죄 없이함을, 죄 없이함을, 죄 지워버림을 받아라. 이렇게. 죄 씻어버림을 받아라. 이렇게.
예. 자, 그 죄 씻는 것은 스스로 씻으라 그랬죠. 회개하고 돌이켜서 너희의 죄를 씻어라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죄의 씻김을 받으라 이 말이에요. 예. 받으면 되는 거예요. 우리를 죄를 씻어준단 말이에요. 이와 같이 하면 어떻게 돼요? 유쾌하게 되는 날이, 상쾌하게 되는 날이, 이게 아납식시스에 유쾌하게 되는 날이니까요. 유쾌하게 되느니 강하게 되다, 해방되다, 해방의 날이, 휴식의 날이, 상쾌하게 되는 날이, 그런 날 하는 게 뭐예요? 이게 새날이에요, 새날. 상쾌하게 되고 강하게 되고 해방되고 안식을 누리는, 혹은 구원을 누리는 그런 카이로스, 하나님의 때가
제가 할게요.
주의 앞으로부터 너희에게 오게 될 것이다.
네, 마지막에.
그러니까 이게 그저 주어지죠. 죄 씻김도 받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죄 씻김도 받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해방의 날, 휴식의 날, 구원의 날을 그들에게 줄 것이다. 20절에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을 위해서 메시아를 줬잖아요. 그래서 그들에게 너희를 위해서 결정한 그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신다. 자, 어디서 보내요? 자, 그 그리스도가 그들에게 이제 너희를 위해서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아포스텔로 보낸다 말이에요. 그 말은 그들이 이제 그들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그리스도가 메시아가 오기를 계속 기다렸잖아요. 근데 그들이 메시아를 죽여버렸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메시아를 보냈는데 죽여버렸으니까 어떻게 돼요? 이제 끝난 거잖아요. 소망이 없잖아요. 근데 너희들이 죄 없이 함을 받고 예수를 영접하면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해서 준비한 그 기름 부은 메시아를 너희 속에 보낸다. 그 너희 속에서, 그죠? 예수 생명이 흘러나와서 너희들이 그 기름 부음 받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서 살게 될 거야. 그 말이 뭐예요? 그러면 그들은 뭐예요? 모든 악과 고난에서 해방되는 실제적인 그 구원을 경험하게 된다. 그들이 왜 그리스도를 기다렸어요?
유대인들이 메시아를 기다린 것은 그들이 자유케 되기 위해서. 그죠? 그들이 고난에서 해방되고 억압에서 해방되고 그들이 율법을 지키지 못하면서 해방되기 위해서 메시아를 기다렸잖아요. 응? 그들이 율법대로 살고 싶어서 기다렸잖아요. 그리고 로마로부터 해방되기 위해서 기다렸다. 그들이 모든 고난으로부터 해방되기 위해서 기다렸는데 예수를 죽여버렸으니까, 하나님이 자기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보낸 메시아를 죽여버렸으니까 다시 보낼 이유가 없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회개하고 돌이키면은 너희들을 위해서 보내주려고 했던 그 그리스도, 예? 육신으로는 여러분들이 죽였지만 이제는 하늘 보좌에 있는 그 그리스도를 보낸다. 그러면 너희들이 기다렸던 그 메시아를 받아서 너희들이 그 진짜 메시아가 주는 구원, 응? 그 메시아의 구원을 경험하고 너희들이 진짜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한단 말이야. 하나님. 그리스도가 와야 되는 것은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기 위해서. 그래서 그리스도를 너에게 보낸다. 21절에 이 어디서 보내요? 하늘에서 보내죠. 하늘에서. 하늘에서 우리에게 보내는 거예요. 자, 21절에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 말씀하신 바 만유를 회복하실 때까지는, 만유를 회복, 복구, 화해, 만유를 화해시킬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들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만유를 화목케 하고 화해케 하고 회복케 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든다. 그리스도 어디 계시냐? 하늘에 있단 말이야. 22절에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이거 모세가 예언했던 거죠. 모세가 신명기 18장 15절, 18절, 19절에 보면 모세가 이제 메시아가 올 것을 예언했어요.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한 명을 예언했어요. 이게 메시아죠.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 모든 말씀을 들을 것이라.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하리라 하였다. 그러니까 그 선지자 한 사람에 의해서 백성들의 운명이 갈라지죠. 그 선지자의 말을 받으면 살고 받지 않으면 멸망당한다. 그렇게 모세가 말해도 안 받아들였어요. 그죠? 네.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리고 메시아를 죽였는데 하나님은 다시 이들에게 메시아를 주신 거예요. 24절에 또한 사무엘 때부터 오므로 말한 모든 사무엘이 뭐냐면 선지자의 시작이에요. 사무엘은 사사 시대를 끝내고 선지자를 처음 시작한 사람이 사무엘이에요. 그래서 왕정 시대를 이제 처음 시작한 사람도 사무엘이죠. 마지막 사사예요. 사실은 사무엘 마지막 사사면서 이제 사울과 사무엘을 기름 부어서 왕정 시대를 시작하게 만들고 또 선지자가 시작된 시기가 사무엘 때부터. 사무엘 때부터 쭉 모든 선지자가 왔는데 그 모든 사무엘 때부터 말라기 선지자까지 뭘 말하냐면 이 때를 가리켜 말했다. 이때가 뭐죠? 만유를 회복하실 때. 만유를 회복한다. 모든 것을 회복한다. 그리스도가 오면은 모든 것을 다 회복하죠. 이게 종말의 때. 근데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모든 것을 다 회복했다. 그리고 회복했다는 게 뭐예요? 화해시켰다. 아전에 21절에 모든 자를 화해시켰다. 이게 회복이에요. 복구했다. 새로운 피조물로 회복시켰다. 모든 선지자도 메시아가 와서 만유를 회복할 것을 예언했다. 너희는 25절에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요. 선지자가 예언했던 것이 그리스도가 와서 만유를 회복하는 거죠. 자, 또 하나님이 너희 조상으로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이라. 너희는 그 언약의 자손이다. 하나님이 언약이 뭐예요? 메시아를 보내서 너희를 구원하겠다고 했던 그 언약의 자손이죠. 아브라함에게 이르시기를, 아브라함에게 뭘 언약했느냐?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의 씨, 스페르마, 이삭, 한 삭을 말하죠. 너의 씨, 이 한 사람인데 이걸 이삭이면서 또 그리스도예요. 너의 씨를 인해서 모든 족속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그렇죠. 그리스도 한 분을 통해서 옛사람이 끝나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하나님과 더불어 통치하는 모든 복이 이 땅에 있는 모든 족속에게 이제 펼쳐지게 된 거죠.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그 예수 그리스도를 세워서 복을 주시려고. 이게 뭐예요? 이 복은 하늘의 복이에요. 하늘의 복. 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세워서 하늘의 복을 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 먼저 보내서 이제 그 메시아를 받아들여서 메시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하늘의 복을 받도록 하셨는데 너희들이 죽였다. 그렇지만 너희들이 알지 못하고 그랬다. 너희들이 다시 돌이키면 너희가 그 그리스도를 다시 받는다. 받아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생명에 참여하는 그런 복을 누리게 된다. 지금 그렇게 이제 베드로가 설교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설교는 결국은 이 남에서 앉은뱅이 된 사람이 있어야 이 설교가 그죠? 실제가 되고 아주 강력하게 증거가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오늘 보면은 이 베드로와 요한이 자신의 권능과 경건으로 앉은뱅이를 걷게 한 게 아니고, 예, 사망에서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고 승천하신 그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걷게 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나의 권능과 나의 경건은 없어요. 근데 우리 속에 부활하고 승천하신 그 그리스도의 이름과 그 권능이 있는 거예요. 이게 해방되면은, 예? 예, 진짜 앉은뱅이도 일어나게 되고 죽은 자도 살아나게 되고, 예, 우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승천이 실제로 통치하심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난다. 이 베드로와 요한이 너무 평범하잖아요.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에요. 좀 앞에 몇 장만 넘어가면, 앞으로 가면은 예수님이 십자가 달릴 때 요한은 빨가벗고 도망간 놈이고 베드로는 재판정에서 세 번이나 부인한 사람이죠. 근데 요 몇 장만 딱 넘어오면은 이 요한과 베드로를 통해서 남에서 앉은뱅이가 된 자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죠? 어마어마하게 존재가 달라졌잖아요. 존재가. 그것은 이들이 이 성령을 담고 있지 않은 사람이었다가 이제 사도행전에 와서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들 속에 들어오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앉은뱅이도 살려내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도 선포하고 이들을 통해서 기사와 표적이 나타나고 복음이 증거되는 일에 쓰여졌다. 그러니까 우리도 다 뭐예요? 우리의 개인의 권능과 경건은 없지만 우리 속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계시다. 하늘에서 통치하고 계신 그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시다. 예. 그래서 내가 이것이 믿어지면 내가 있는 자리에서 내 속에서 생명이 나올 때가 있다. 예. 그럴 때 아까 전에 늘 앉은뱅이를 고친 게 아니라 딱 필요할 때 앉은뱅이가 딱 일어나잖아요. 예. 그러니까 평소에는 예수 이름이 없는 것 같아. 그럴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진짜 필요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나타나서 앉은뱅이가 딱 일어나니까, 응? 앉은뱅이도 놀래고 베드로 요한도 안 놀랬겠어.
야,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했구나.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하늘에서 안침받았구나. 그렇게 이제 우리가 알게 되는 거죠. 아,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의 죽음으로 끝난 게 아니라 부활하고 승천했구나. 내 안에 부활의 생명이 있구나. 이것으로 우리가 매일매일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십자가 앞에서 도망만 치고 부인만 하고 하나님 나라에 아무 쓸모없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예수님이 그들에게 성령을 기다려라 하시고 아버지께서 그들에게 성령을 보내기 원한 이후에는 그들이 3,000명이 살아나는 일에 쓰임받고 남에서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일에 쓰임받고 그들의 입을 통해서 많은 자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그들이 쓰임받은 것을 봅니다. 그들이 개인의 경건과 능력으로 앉은뱅이를 일으킨 것이 아니라 그들은 은과 금이 없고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지만 그들 안에 내주하시는 그 그리스도가 그들을 통해서 나타날 때 죽은 자도 살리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 것을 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우리 안에 예수의 생명이 있고 필요에 따라서 주님이 우리를 통해서 얼마든지 어떤 일이든지 할 수 있다는 이 사실 앞에서 우리가 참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